여러분 안녕하세요. 짠그래입니다. 제가 촬영 연습을 하다가 한 영상을 봤는데 그 데드형이라는 유튜버가 뭐 유튜브를 그만하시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공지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 좀 문제가 될 만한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보니까 스카이 학생들은 어떤 아주 좋은 금융 공기업에 가는 이유가 있다. 왜냐하면 그들 사이에 돌아다니는 기출문제나 정보가 아주 배타적이고 그들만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고, 스카이가 스카이인 이유는 이런 학연들의 어떤 그런 끈끈함이 핵심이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저는 공기업 취준 유튜버잖아요. 뭐 앞으로는 아니지만, 그래서 공기업에 관련된 정보들을 여러분한테 드리고 이런 식으로 저는 활동을 해왔는데 저도 스카이를 나왔어요. 저희 동기들, 선후배들이랑 나름대로 잘 지냈습니다. 근데 저는 기출문제 못 받았어요. 죄송한데. 물론 그 이분이 말하는 정보 같은 경우에는 돌 수 있겠죠. 스카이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입니까? 굉장히 고등학생 때부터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이미 취업이나 어떤 미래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런 친구들 사이에서 얘기하면서 나오는 정보들이 그게 나쁜 정보인가요? 불법적인 방법으로 획득된 정보인가요? 불법적으로 기출문제를 빼와서 학교에 뿌렸다면 그건 문제가 되죠. 그렇다면 여러분 대한민국 기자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기사로 때리고 검찰 조사 들어가고 해야죠. 근데 도대체 그런 말은 어디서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공기업 기출이나 이런 것들이 대학교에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돌아다닌다 하더라도 그거는 모두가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겠죠. 왜 스카이 학생들이 노력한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폄하하는지 모르겠고, 이런 말들에 휘둘려서 실력으로 안 되는 건데 괜히 다른 변명을 하는 그런 행동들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올린 내용들을 처음에는 저희 학교 커뮤니티 안에서 공유했어요. 왜 그랬냐면 아무도 저한테 그런 걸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먼저 후배들한테 아, 이런 공기업 들어갈 때는 이거부터 해야 되고, 아, 이런 기업은 이런 전형으로 준비해야 되고, 어떤 책을 보고 어떤 강의를 듣는지에 대해서 올렸거든요. 근데 앞으로 그게 조회수가 거의 몇천 뷰, 1만 뷰까지 가는 거예요. 아마 저희 학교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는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근데 그 글들을 다 지웠어요. 다 지우고 어떻게 했냐? 버렸냐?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지금 유튜브로 올린 수십 개의 영상들이 그 글에 담겨있던 내용들이에요. 저는 이런 얘기 듣기 싫어가지고 그 스카이는 스카이 안에서만 막 그렇게 정보를 퍼나르고 막 서로 비겁하게 그렇게 준비한다 이런 말을 듣기 싫어서요. 여러분들한테 똑같은 정보가 주어지고 요새 공공기관도 학벌 안 보잖아요. 블라인드 채용이잖아요. 아니 단군 이래 이렇게 공기업 들어가기에 좋은 컨디션이 어디 있어요. 지방대 학생들이. 게다가 가점까지 주고. 그런데 이런 걸 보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묵묵히 하는 사람들이 욕을 많이 먹구나. 저는 제가 저희 학과에서 꼴찌였어요. 꼴찌였고 다들 엄청 열심히 하고 이렇게 낮은 학점을 가지고 그렇게 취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앞에서 공기업에 대해 정보를 충분히 유의미하게 드릴 수 있는 것도 스카이 학생들 너무 대단한 학생들 많아요. 정말로. 정말 저보다 저랑 옆에 도서관에서 공부하시던 분들 14시간씩 16시간씩 그렇게 공부하고 가세요.
그런 분들이 기출문제와 정보만으로 합격을 했다. 그리고 그런 라인들 사이에서 스카이가 유지되고 있는 거다. 정말 그건 변명이라고 생각하고요. 아, 이런 유튜버들이 뭐 몇만씩이나 끌어가지고 허위 정보를 유포하는구나. 여러분들도 이제 뭐 똑똑히 아셔야 되는 게 학교 가지고 지금 승부 보는 시대는 저는 끝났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나이가 이제 좀 먹었잖아요. 18살, 19살 때처럼 막 서울대, 고대, 연대 이런 식으로 급간 나눌 때가 아니라니까요. 저도 급간 못 나누겠어요? 금융공기업, 뭐 에너지 공기업 다 저 연봉이나 이런 거 다 알아요. 그런 콘텐츠 왜 안 하는데요? 그런 게 의미가 없잖아요. 저희가 개인적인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어찌되든 간에 저 이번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힘이 빠졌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만큼은 이런 사실에 대해서 아니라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앞으로는 좀 이런 좀 텐션 높은 영상보다는 차분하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주거나 아니면은 제 일상 보여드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쓴소리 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 때문에 지금 괜히 저격하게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대한 쓴소리는 계속 올라올 거예요. 지금 굉장히 제가 벼르고 있거든요. 취준생 현직자들이 봤을 때 취준생들이 어떻게 그렇게 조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찝어드릴게요. 저는 얼굴도 까고 실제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 증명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런 가면 쓰고 막 목소리 변조해가지고 그 뒤에 숨어가지고 이런 사람들하고는 저는 같은 부류를 엮이기 싫고요. 여러분들한테 앞으로도 이분이 말하는 공평하고 동등한 정보와 양질의 콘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봐요.